없다고 판결하고 있다. 이원석 검찰총장은 똑같은 조항을 들어 특활비 지출 증빙 자료 공개를 거부하고 있다. 법원의 판결과 영장주의를 위배한 것이야말로 사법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흔드는 행위 아닌가요? 이원석 총장에게 묻고 싶다. 이정근과 사채업자 박우식과의 채권채무 민사소송이 알선수재 형사소송으로 변질되고 여기서 확보한 녹음 테이프로 돈봉투 사건을 별건 수사하고 돈봉투 피의 사실 영장으로 싱크탱크 먹사연을 압수수색 별건 수사를 남용하는 검찰의 정치보복 기소에 맞서 싸울 것이다. 국민 대다수, 공무원, 기업인들은 검찰 수사 표적이 되면 별건 수사로 사람을 굴복시키고 검찰이 시킨 대로 진술하게 만든다. 송영길을 검찰의 무소불위 기소 독점, 압수수색 독점으로 국민들을 협박하고 사건을 조작하는 윤석열 검찰 범죄 정권과 맞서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5월 9일 윤석열 정권 출범 2주년 기자회견이 최소한 국민 공감대를 가지려면 박정훈 대령에 대한 기소를 취소하고 김건희 특검에 대한 거부권 행사 포기를 선언해야 한다. 이것 없는 기자회견은 맹탕이다. 결국 맹탕 기자회견을 어제 하셨죠.
맞습니다.
네, 윤석열이 퇴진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저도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사모님 힘내시라고 우리가 있다고 박수와 환호로 뜨겁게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